2020년 1회 정보처리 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보니까 이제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 구현에 관한 설명이래요. 가로 안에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갈 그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얘가 이제 5점짜리 문제였어요. 자, 지금 여기서는 그냥 용어를 쓰라 그랬지 뭐 한글로 써라, 영어로 써라, full name 써라 그런 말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골라서 쓰면 되는데 full name을 쓰는 거는 비추천이에요. 비추천. 왜? full name을 쓰다가 만약에 영어 한 글자, 스펠링 한 글자를 빼먹거나 아니면 한 글자를 잘못 쓰거나 했을 때 오답으로 채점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용어를 써라 그러면 약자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가 우리 기사 실기 교재에 있던 문제예요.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웹페이지의 기본 형식을 보고 우리는 HTML이라고 하죠. 근데 이 HTML 문법이 각 웹브라우저에서 상호 호환적이지 못하다, 그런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런 문제와 SGML의 복잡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됐대요. 자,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 여러분들은 답을 딱 떠올리셔야 돼요. 특징이 벌써 두 개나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다른 특수한 목적을 갖는 마크업 언어이다. 자, 여기서 이제 힌트를 또 주죠. 마크업 언어이다. 마크업의 약자 M, 언어, language의 약자 L 해서 마지막 두 글자가 ML로 끝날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원활한 데이터 연계를 위해서 송수신 시스템 간에 전송되는 데이터가 동일한 구조로 구성될 수 있도록 형태를 정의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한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그리고 나왔죠. 뭐 유니코드 문자도 있고 그 다음에 parser라는 거, parser가 이제 번역기 얘기하는 거죠. 자, 웹브라우저가 해석을 위한 그런 번역기, 그 번역기를 보고 parser라고 하는데 이 웹브라우저가 대부분 이제 내장하고 있다. 그리고 마크업과 내용 그리고 나왔죠. 땡땡은 이제 문서의 문자들은 마크업과 내용으로 구분된다. 마크업이라는 게 있고 내용이 있고 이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된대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마크업은 가로로 시작해서 가로로 끝나는 그런 태그를 의미하더라. 그 외 문자열은 내용에 해당한다. 그리고 element라는 거, 요소요, 요소. 그래서 마크업과 내용으로 이루어지는 하나의 요소를 의미한다. 그게 이제 element에 대한 설명이요. 자, 이런 여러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를 보고 우리는 XML이라고 하죠. 그래서 정답을 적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XML 요 세 글자만 적어도 정답으로 인정이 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전부 다 full name으로 전부 다 써도 정답으로 인정돼요. 근데 full name은 되도록이면 쓰지 마세요. 그리고 정답을 쓰실 때 XML 또는 full name 쭉 쓰거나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그래서 XML하고 요 세 글자 쓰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